나스닥과 주요 지수들 어제 장 시작부터 강하게 내리꽂다가 장 막판에 반등세 만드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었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크게 의미를 둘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추세적으로 보았을 때 상방에서 밀어내리는 에너지가 더 강하게 작용을 하면서 전고점 돌파에 실패했다는 게 핵심적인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전처럼 계속해서 고점을 높여가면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고점을 높여서 도전을 하던 중에 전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나스닥 기준으로 21선을 이탈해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매수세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그 매수세는 이전의 고점을 넘지 못하고 결국 박스권 안에서 머물 가능성이 높아졌고 시장의 방향은 단기적으로 조정을 만드는 흐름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의 심리가 너무 비싼 종목들이 많아서 이 위치에서 또다시 매수가 들어가기에는 부담스럽고 누군가보다 더 비싼 가격에 주식을 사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기에는 심리적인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매수세보다는 오히려 위에서 너무 비싸서 조금 하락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심리들이 단기적으로 승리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한 이유로 어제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시장에서 하방 이탈하는 흐름이 나왔던 것이고, 단순히 반도체 섹터뿐만이 아니라 나스닥과 S&P 500, QQQ 같은 주요 지수나 상품들에서도 유사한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주의 단계를 더 올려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지난 영상을 통해서 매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하락이 임박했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수익 실현을 해주시던지 아니면 비중을 줄이시던지 시장을 잠시 떠나 계시면서 관망하는 자세로 좀 더 저렴한 가격에서 재진입할 수 있는 기회를 기다려 주실 수 있는 기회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실제 올라가던 와중에도 이 구간을 매수 기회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전재산을 넣어서 다시 고점을 만드는 그러한 투자는 지금 할 때가 아니라고 설명을 드렸고, 팔란티어나 테슬라 같은 경우 손절컷을 잡고서 매수를 일부 비중으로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손절을 이탈하게 되면 매도를 바로 해주셔야 된다라는 점도 강조를 드렸어요. 그럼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된다면 지금 20일과 5일선 이탈뿐 아니라 60일선까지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전에 나오지 않았던 상승 추세에서의 종가 기준으로 계속해서 지켜왔던 부분이 어제 깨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장중에 밀어올렸던 부분은 저가 매수세에 더해서 숏으로 많이 들어와 있는 인버스 물량들을 단기적으로 털어내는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인 추세로 본다면 완만하게 움직이던 부분의 끝에서 결국 주요한 추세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은 긍정적으로 보기보다는 앞으로 하락 추세로 진행이 되는 와중에 초반에 저항하는 물량들의 움직임이라고 보는 게 더 적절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의 양봉을 기준으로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시기보다는 1차적인 저항이 나오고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세상의 위치로 보더라도 자, MACD 같은 경우는 0값에서의 하방 이탈을 앞두고 있고 slow stochastic 같은 경우도 D값이 그래도 꽤 높은 상방에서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하방 초입으로 보는 것이 더 적절할 것 같습니다. 자, QQQ 같은 경우도 61선에 걸치는 흐름이 나오면서 하방 추세로서의 에너지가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들 주의해 주시면서 지금은 시장에서 조심을 해주셔야 되는 타이밍으로 접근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개별적인 종목이나 이제 선물 움직임 보시게 된다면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에도 어제 하방에서의 밀어올리는 흐름이 나왔지만 지금 뭐 소폭의 반등 같은 경우는 장중에 얼마든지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어서 최근에 여러 번 강조를 드렸듯이 매수를 한다면 무조건적으로 손절이 들어가야 되고 손절컷을 잡은 상태에서 매수가 들어가야 되고 그게 아니라면 1차적으로는 하방 쪽에 무게를 두면서 접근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VIX나 VVIX 같은 경우에도 살짝 고개를 드는 흐름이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자, 위험지표 상으로 볼 때라도 안전하게 접근할 상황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풋과 콜 비율 같은 경우에도 어제 장 초반에 강하게 치솟아 올랐다가 안정되는 흐름이 나왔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방향성 자체가 아예 하방으로 내려갔다라고 보기에는 위쪽에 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은 전체적으로는 조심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제가 중요하게 보고 있는 독일 지수, 나스닥의 선행에서 움직이는 독일 지수 같은 경우에도 어제 추세적인 박스권을 계속해서 지켜오던 상황에서 2% 넘는 하락으로 음봉 신호를 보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쭉쭉쭉 하방으로 이어가는 흐름이 나온다면 미국 지수 같은 경우도 유사하게 따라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독일 지수 같은 경우에는 나스닥과 기술주의 선행해서 움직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제 같은 큰 폭의 하락이 나온 상황에서는 우리가 추가적인 하방을 계속해서 모니터링 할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자, 개별주나 국내 주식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 국내 주식은 그래도 견고하게 버텨내는 흐름이 나오고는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더라도 위치 자체가 상방에 떠 있는 구간, 하방으로의 이격도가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지금 공격적으로 들어가기에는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도 불확실성이 여전히 존재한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주요 대형주들도 어제 좀 하락이 나왔고 반대로 이제 팔란티어 같은 경우가 버텨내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하방 구간에서의 손절컷을 강조를 드렸는데 기존에 일시적으로 들어갔었지만 종가 기준으로는 어쨌든 지켜낸 상황이에요. 자, 그렇다고 하더라도 장 전체가 무너지면 개별주들도 조정을 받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자, 뭐 손절컷이 아직 유지가 되고 있으신 분이라면 뭐 보유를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신규 진입하기에는 위험한 구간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테슬라 같은 경우도 정배열 상황에서 하단 지지라인 딛고 올라가던 흐름이 나오던 와중에 빠르게 조금 저항을 맞고 꺾여져 내려가는 흐름이에요. 자, 그럼 이 구간을 저가 매수 기회로 보기보다는 에너지가 한번 꺾인 상황에서 주요한 이평, 지지라인들을 조금씩 파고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위험하게 지켜보시면서 매수 기회보다는 차라리 손절을 하고 현금화를 일부 해두는 게 더 나은 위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인 개별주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신규 매수를 고려하기에는 전체적인 지수가 너무나도 좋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주요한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어제 장중에 밀어올리는 흐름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 부분을 긍정적으로만 해석하기보다는 오늘 만약 이 부분을 아예 올라서는 다시 지지라인 위쪽으로 회복하는 흐름이 나오지 않고 만약에 위쪽에 저항라인을 그대로 둔 상황에서 어제 시가와 종가 기준 가격대 안쪽에서의 반등이 나오거나 움직임이 나오고 마무리가 된다면 그 부분은 긍정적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오늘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온다고 보려면 위쪽으로 지지라인을 딛고 올라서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 것이지, 아래쪽에서 매달려 있으면서 자, 이 구간 아래에서 움직이는 것은 크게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정리해 드리자면 오늘 장에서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은 위로 올라설 만큼 강한 반등이 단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나와주는가에 포인트를 두시는 것이고, 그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서 결국 가격대 안에서 움직이는 거는 큰 의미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조심하시면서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그리고 개별주들도 기술주 중심의 투자보다는 지금 상황에서도 고개를 들고 있는 섹터들, 주요한 섹터들이 존재를 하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 공략에 힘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런 개별적인 투자는 멤버십을 통해서 공개를 하고 있고, 어제 같은 경우도 보유한 종목은 5% 넘는 상승이 나왔어요. 그런 부분들 도움받으실 분들은 멤버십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